여기는 클러스터동 84제곱미터. 오우, 이거 안에도 들어가도 되는 건가? <laughs> 야, 신기하네요. 그러니까 기숙사를 이런 구조로 만든다 이거구나. 야, 멋지다. 전시용품으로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, 이 정도 평수면은 정말 아늑한 공간이네요. <laughs> 오, 이야, 멋지지 않습니까? 이거 뭐 완전 그냥 어마어마하네. 이야, 이 사람들이 많이 이거 좋아하겠는데, 이거. 이야, 넓죠? 상당히 넓죠? 84제곱미터가 이 정도라고? 난방, 방범, 메모. 오, 이야, 멋지다. 아하, 이렇게 돼 있네요. 네. 사과다, 사과. 야, 어우, 뭐, 샘플이긴 하지만, 멋지다. 이런 데서, 이러면은 서울대 가고 싶은 생각 들겠는데? <laughs> 이야, 멋지다, 멋져. 네, 일단 여기 84제곱미터 쭉 한번 돌아봤습니다. 여기는 52제곱미터. 한번 쭉 둘러볼까요? 자, 보시면, 우와, 어우, 뭐, 아주 엄청나네요. 여기는 타워동이라고 해서 뭐, 이렇게 돼 있나봐요. 아니, 이거 저기 완전 저기 아니야? 신혼여행집 아니야, 이거? 응? 열어봐도 되나? 어? 어휴, 야, 이런 데도 공간이 있네. 아까 거기랑 뭐, 48제곱미터하고는 또 공간 활용을 다르게 했네.
2인 가족실. 예, 도면 설계가 이렇게 돼 있네요. 가만있어 봐. 이게 베란다 아니야, 이거? 테라스 아닌가요? 이게 바깥쪽이? 그런 것 같은데? 예. 뭐, 아무튼, 예, 이런 식으로 돼 있네요. 여기는 되게 간단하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26제곱미터. 이쪽 한번 볼까요? 제일 작은 방이죠? 네, 거의 뭐, 욕실은 뭐 이 정도로 이런 공간으로 돼 있다고 나오고 있고. 아, 참. 야, 씨. 애플 거를 까야 또. <laughs> 사과 나왔네, 사과. 이 정도로 규모로 된대요. 26제곱미터입니다. 이거 테라스 있다, 테라스. 오우. 야, 잠깐만요. 안쪽 한번 들어가 볼까? 본 공사 시에 유리가 설치된대요. 여기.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, 쪽까지. 예. 이런 식으로 샘플로 하나 만들어 놨네요. 전시용으로. 멋지다. 그래서 26제곱미터는 여기 이런 식으로. 아, 이건 또 저기구나. 야, 이거 용도구나. 쭉 둘러봤습니다. 그러니까 26제곱미터, 52제곱미터, 84. 아까 본 84제곱미터가 완전히 엄청 크네. 확실히. 객실도 많고. 괜찮은데? 확실히 괜찮네요. 자, 서울대 시흥캠퍼스 조감도를 한번 살펴봤습니다.